안녕하세요. 토닥토닥 힐링수다로 행복을 전하는 오행자 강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화요일입니다. 제가 매주 월요일에 방송을 찍다가 어, 오늘은 화요일인데 어제는 찍을 시간이 없었어요. 우리가 그 일 인 방송을 할 때도 가능하면 요일을 정해서 항상 그 시간에 올리는 게 좋다고 하는데 제가 그것을 실천을 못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은 제가 하려고 한다는 것, 어제 못해서 아, 얼른 방송해야 되는데 라는 생각을 계속 갖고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도 이제 부산을 가야 되는데 얼른 방송 하나 찍어서 올리고 어, 여러분 우리 토닥토닥 힐링수다 가족님들 만나고 가려고 합니다. 잘했죠? 오늘 아침에 지금 이제 화장하고 준비하면서 문득 드는 생각이 그거였어요. 감사하다. 정말 감사하다. 어, 어제랑 바빠서 방송하려고 해도 못했는데 오늘 딱 그 이 방송할 수 있는 시간이 있다는 것에 우리 토닥토닥 힐링수다 가족님들을 만날 수 있다는 그 생각만으로도 되게 감사하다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어, 살면서 이렇게 속상한 일도 되게 많잖아요. 속상한 일들이 막 생길 때는 음, 아우, 막 화나고 때로는 억울하고 내가 왜 이래야 되나 막 이런 생각이 많이 올라오는데 그래도 잠깐 돌아서서 보면은 돌아서서 보면 아, 그래, 이렇게 화나는 일, 때로는 힘든 일, 속상한 일들이 있어서 내가 그런 상황들을 통해 성장하지. 그래, 그것도 감사하구나 라는 생각을 다시 하게 돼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내가 안다는 것만으로도, 알아차릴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되게 감사하고 행복한 일이다. 이 세상에 그래서 감사하지 않을 일은 하나도 없구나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제가 어, 관계는 마음이다 라는 이 책으로 방송이 오늘 네 번째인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오늘 제가 그래서 이 감사하는 마음이 올라와서 아, 그래, 감사와 관련된 글이 있으면 그 이야기를 한번 해봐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감사보다 더 높은 감동의 이야기가 있어서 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그 저희 제가 이제 봉숭아학당 힐링 웃음교실에 친교이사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 매주 월요일 서울 봉천역에서 어, 행사를 합니다. 모든 것은 재능기부로 이루어지는데 어제는 실시간 방송으로 나갔습니다. 어, 저희 총장, 거기에 이제 함께 하시는 우리 거기 봉숭아학당의 총장님께서 어, 사감 선생님을 모시고 살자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세요. 사감. 사감은 네 가지의 감사를, 감자가 들어가는 단어를 이야기하죠. 첫째는 감사입니다. 지금 내가 감사하다고 느끼는 것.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감사하는 마음이 찜, 좀 더 깊어지면 감동이 올라올 수 있잖아요. 와, 우리 감사하다는 아 그래 정말 감사하다 하는데 감동은 와 하는 감동이 일어날 수 있잖아요. 눈도 커지고. 음, 그 다음에 감동, 그 다음에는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감격할 수가 있겠죠. 자, 감사, 감동, 감격, 그 다음에 하나가 뭐 있을까요? 감탄. 그쵸. 감탄사가 절로 나온다라는 우리 표현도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감사하는 마음, 감동하는 마음, 항상 감격하고 감탄하는 이런 네 가지 마음을 항상 가지고 살아간다면 삶이 얼마나 풍요롭고 행복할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근데 <clears throat> 이 네 가지 사감이, 사감 선생님이 드러나기 위해서도 결국은 우리가 아픈 거, 힘든 거, 어려운 거 이런 것들을 경험을 해야 좋은 거, 기쁜 거, 응? 즐거운 거 이런 걸 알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 세상에는 음양의 조화로 이루어진다고 하듯이 그래서 그 두 가지가 중용을 이루어져야 되겠죠. 균형을 맞추는 것, 어느 한 가지에 치우치면 안 되는 것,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어떤 이야기를 해보냐면은요, 이 책 관계는 마음이다. 제가 이렇게 놓고 보면서 이야기를 했더니 어, 어, 아는 동생이 그러더라고요. 언니, 왜 책을 숨겨놓고 얘기해? <laughs> 숨겨놓고 봐? 대놓고 보지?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나 그 책 소개했거든? 처음에 방송할 때 소개했고 나중에 어, 할 때는 그냥 이렇게 놓고 편하게 봤을 뿐이야 라고 이야기를 했죠. <clears throat> 제가 절대 숨겨놓고 보는 거 아닙니다. <laughs> 그래서 어, 백팔십사 페이지에 어, 감동은 관계를 행복하게 합니다 라고 나왔어요. 관, 감동은 관계를 행복하게 합니다. 우리가 감동이 일어나면 어때요? 누군가가 내게 감동을 줬어. 그럴 때 그 사람이 더욱 고맙고 내가 행복해지잖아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강의도 마찬가지죠. 저도 강의를 하지만 어, 청중들에게 감동을 주는 강의를 할 때 청중들이 와, 강의 잘한다라는 생각도 하고 참 의미 있고 어, 도움이 많이 되는 강의였다라는 피드백을 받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에 보면 어, 감동은 관계를 행복하게 한다고 했는데 어, 최고의 경험은 감동이다. 그래서 어, 돌아가신 김수환 추기경 님도 어, 그런 얘기했죠. 우리 머리에서 가슴까지 가는 여행은 여행이 칠십 년을 걸렸다. 그런데 이 머리에서 가슴까지 가는 여행, 어, 이 이야기가 그 영국의 한 방송국에서 응? 퀴즈를 냈다고 해요. 어, 머리에서 가슴까지 가는 그 길이 얼마나 되는지, 응? 아느냐고 이렇게 퀴즈를 냈는데, 어쨌든 뭐, 뭐 김수환 추기경님은 칠십 년이 걸린다, 아니면 어떤 분은 뭐 삼십 년이 걸린다, 다양하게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는요, 머리에서 가슴까지 가는 여행 죽을 때까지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이렇게 얘기하네요. 가장 훌륭한 교육은 지식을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감동을 주는 것이다. 그게 가장 훌륭한 교육이다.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강의도 어떠한 지식을 전달하기, 요즘 시대에는 어, 지식은 네이버나 구글이나 뭐 검색으로 얼마든지 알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 감동은 쉽게 줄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저는 그런 생각하거든요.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가장 살아남는 방법, 어떤 직업을 가지고 있든 간에 살아남는 방법은 휴머니즘이다. 인간애다. 결국은 이런 인간애가, 휴머니즘이 감동을 줄 수 있는, 감동을 뛰어넘어 감격을 주고 감탄을 주는, 어, 그런 것들이 아닐까. 그래서 그게 가장, 어, 살아남는 방법? 그래서 그런, 이제 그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되게 감동하지 않나요? 그죠? 그래서 사랑을 많이 하면 감사하고 감동하고 감격하고 감탄을 할 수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여기에 사례로 나온 게요. 한 직장 다니는 남성이 회사에서 일 년간 미국 연수를 보내준 거예요. 그래서 이제 부부가 같이 일 년 동안 미국으로 가서 열심히 일을 했겠죠. 그리고 돌아오기 전에 아, 일주일 정도 여행을 한 거예요, 부부가. 그런데 여행을 하는 동안 아내는 어마어마하게 이 그 보지 못했던, 어, 한국에서 못 봤던 그런 자연들이나 이런 경관들에 감동을 하는 거예요. 여보, 정말 멋있어요. 이렇게 아름다울 수가 있어요. 여보, 뭐라고 얘기 좀 해봐요. 라고 감동을 해서 막 이야기를 하는데 남편이 뭐라 그랬을까요? 남편이 응, 그러네 정도. 그러니까 이 남편은 정말 죽어라고 일만 했기 때문에 그 이런 경험을 별로 해본 적이 없는 거예요. 항상 일할 때는 우리가 사무적이고 어떤 이성적이고 이런 위주로 가다 보니까 일을 하면서 어머 막 이렇게 감동하고 이러지는 별로 않는 것 같아요. 만약에 그 직장에서 어 결재를 받으러, 상사한테 결재를 받으러 가서도 이제 결재를 딱 해주시면은 결재 서류를 받고 어머 과장님 감동이에요 이렇게 <laughs> 이야기하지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 네 고맙습니다. 어머 잘 처리하겠습니다 라는 이런 사무적인 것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저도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강의를 하지만 그 봉숭아학당 힐링 웃음교실이라는 조직에서 이렇게 함께 하다 보니까 어떤 저를 발견하냐면은요, 제가 업무적인 이렇게 일로 갈 때는 행사를 진행한다거나 이럴 때 딱 갈 때는 되게 이성적으로, 때로는 약간 지시적으로, 뭐 이렇게 좀 사무적으로 가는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럴 때마다 우리 선생님들이 좀, 어, 약간, 어, 너무, 응? 좀 그렇지 않나? 여기가 그런, 어, 직장도 아닌데? 이런 생각들을 좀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럴 때 또, 아, 내가 좀 그랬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저를 많이 돌아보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감동을 많이 하는데, 그, 해야 좋은데, 자, 음, 여기에 그런 얘기가 있어요. 남성의 바지는, 남성의 바지는 가족을 지키기 위해서 싸우고, 어, 여성의 치마는 그 가족을 품는다고 이야기하네요. 와, 음, 남자들이 되게 좀 이성적이고 그러는 반면 여성들은 되게 감성적이잖아요. 그래서 세상을 지배하는 것은 남자지만 그 남자를 지배하는 건 여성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게 결국은 뭐예요? 이성적으로 남성들이 세상을 지배하지만 그 이성적인 남성들을 어, 감성으로, 이 치마폭으로 이렇게 품는 것이 여자다. 그래서 어, 세계는 그 세계를 지배하는 남성은 여성에 의해서 어, 뭐 지배가 된다라는 그런 말도 있죠. 근데 참 공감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예전에는 여성들의 치마, 치마가 되게 폭이 넓고 길고 이랬잖아요. 그런데 지금은 여성들의 치마가 일하기 편하게 이렇게 어, 폭도 좁아지고 짧아지고 이러다 보니까 어, 오히려 이제 여성성, 섹시함 이런 것들이 더 드러나게 되고, 남자들이 감성적으로 어, 여성들을 지배할 수가 없다 보니까 이런 성적으로 여성, 여성들을 지배하기 위해서 또 그런 문화가 만들어졌다라는 그런 이야기도 있네요. 어, 참 일리가 있고 좀 공감이 된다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도 그러신가요? 어, 이렇게 방송을 하면서 아, 저도 몰랐던 그런 것들을 알아가는 기쁨이 있네요. 이 또한 감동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그렇게 얘기해요. 감동도 능력이다. 감동도 능력이다. 그러면 능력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능력은 우리가 계속 훈련하면, 반복해서 노력하면 능력은 키워지잖아요. 그죠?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 없다고 하는데 능력은, 감동도 능력이라고 하면 어, 예를 들어서 감동이 없는 남성들, 어, 반복해서 예를 들어서 아내를 보고 늘 감동하는 훈련. 와, 당신 오늘 멋있네? 아니면 자연을 보면서 와, 정말 예쁘다, 아름답다, 이런 표현을 자꾸 하다 보면 어, 감동도 더 잘할 수 있게 되지 않을까. 그래서 감정도 어, 습관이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니까 남성들이 거의 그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일적으로 이성적으로만 생활을 해왔기 때문에 감동이 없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되게 공감이 돼요. 그래서 자, 감동의 원천은 감동의 원천은 무의식에 있고 감동의 능력은 무의식에 있는 원천을 꺼내 쓰는 의식의 힘에 있습니다. 인간의 무의식 안에는 경험적인 것과 그보다 더 큰 에너지를 가진 선험적인 것들이 조화를 이루어 저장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네요. 그래서 그것들은 감동의 형태로 의식으로 올라온다. 우리가 자연 경관을 어, 본 적이 없는 것인데도 나도 모르게 어디선가 본 듯한 되게 친숙한 느낌, 이런 것들에서 감동이 올라온다는 것. 우리가 보지 않았는데 왠 그런 경우 있죠. 어, 사람을 처음 만났는데 왠지 어디선가 본 듯한 느낌. 그런 사람들하고는 왠지 통할 것 같은, 우리가 영감이라고도 하고 직관이라고도 하고 통찰력이라고도 하죠. 이런 것들이 우리 선험적인 것에 해당되지 않나. 의식적으로 경험하지 않고 이랬지만 그 이면, 그보다 먼저 올라오는 거죠. 어, 선험적인 것은 그런 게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 이제 일로 만나는 형식적인 관계는 이성의 관계이고, 일을 잘하기 위해 감성은 어, 억제될 수밖에 없다. 뭐 이런 이야기들을 해요. 음. 그래서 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성적인 리더십은, 이성적인 리더십은 해야 한다는 의무감을 만들고, 감성의 리더십은 하고 싶다는 자발성을 만든다. 어떠세요? 이성의 리더십은 그래 안 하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의무적으로 하지만, 어, 감성의 리더십은 아, 저 사람을 되게 챙겨주고 인간적으로 되게 배려하고 감동을 주고 이렇게 가다 보면 어, 내가 그냥 하고 싶은 욕구가 올라오는 거죠. 나도 모르게 어 그래 내가 잘해드리고 싶다. 아, 저거 내가 먼저 가서 해줘야지. 그런 게 생겨나는 것 같아요. 어, 그런 자발성을 일으키는 것, 결국은 제가 예전에 그 보험회사에서 영업을 한 팔 년 했었거든요. 그랬을 때 사람들이 출근을 안 하는 거예요. 출근을. 그러면 지점장님은 항상 걱정을 하시잖아요. 출근율이 높아야 되는데 출근을 안 하니까. 그때 제가 했던 말이 있어요. 지점장님, 우리 그 사원들이 지점장님을 사랑하게 만드세요. 그러면 지점장님 보고 싶어서 올 거 아니에요. 이런 표현을 했는데요. 그게 결국은 감성의 리더십이 아닌가 싶어요. 뭐 꼭 사랑이라고 해서 이성적인 사랑이 아니라 정말 어, 그분한테 내가 잘해드리고 싶고 그분이 정말 나한테 해주는 그런 배려라던가 이런 것들이 나도 모르게 어, 나도 잘해드려야 되겠다라는 마음을 들게 하는 것. 그래서 저희 봉숭아학당에서는 항상 잘해드리겠습니다 하고 항상 인사를 합니다. 잘해드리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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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말을 하는 순간 우리는 내가 뭔가를 잘해드려야 된다는 생각이 나도 모르게 올라오고 내가 어떻게 잘해주지 하고 잘해줄 수 있는 것들을 찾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결국은 감동도 능력이다. 내가 그렇게 훈련하면 된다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그 우리가 이제 영감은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 영감이나 아니면은 어 직관력이나 통찰력이나 어떠한 필, 느낌 이런 것들은요. 어 딱 뭐라고 과학적으로 뭐 근거를 댈 수는 없지만 나도 모르게 느껴지는 그런 것들이잖아요. 그래서 영감은 인간의 선험적인 경험에 기초하기에 시공을 초월해 모든 사람이 공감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영감에 기초한 문화예술작품은 시공을 초월해 모든 사람들에게 감동을 줍니다. 그쵸? 우리가 예술작품들 보면 뭐 아주 오래된 로댕이든 아니면은 뭐 고흐든 어 또 음악가들 중에 뭐 베토벤이든 모차르트든 이런 분들의 음악, 그림 뭐 이런 것들이 내가 직접 경험하지는 않았지만 정말 되게 감동을 주는 것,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런 예술을 경험하러 보러 이렇게 많이 가기도 하고 미술관, 음악, 그래서 이런 모든 것들을 경험하면서 어, 감동을 키우는 것 같아요. 그죠? 음, 이제 마지막으로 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지구의 종말은 물리적인 파괴가 아니라 정신의 파괴입니다. 요즘 대세인 힐링은 얼어붙어 제 기능을 못하는 마음에 감동을 일으켜 녹이는 것입니다. 얼음이 녹음이, 녹으면 물이 흐르듯 힐링은 마음에 억압된 것을 녹이기에 눈물과 웃음이 나옵니다. 한 번 사는 인생, 감동이 있어야 행복합니다. 시간이 없다고 핑계만 댈 게 아니라 울고 웃을 수 있는 일을 자주 만듭시다 라고 하면서 어, 이 챕터를 마무리를 했어요. 어, 지금 우리 토닥토닥 힐링수다 요 채널 이름도 힐링이 들어가죠. 어, 저의 첫 번째 책 제목이 토닥토닥 힐링수다였고 이번에 책도 어, 토닥토닥 힐링수다 이 세상에 아프지 않은 사람은 없다 이렇게 해서 가는데, 결국은 우리가 서로에 대한 배려와 존중과 칭찬과 격려와 지지와 사랑으로 우리가 서로를 토닥토닥 하면서 힐링을 해줄 때 서로의 마음에서 감동이 일어나는 것 같아요. 저도 이 토닥토닥 힐링수다 어, 방송을 통해서 우리 시청자님들께 좀 감동을 줄 수 있는 그런 음, 유튜버가 되고 싶어요. 그리고 저의 책을 통해서, 저의 강의를 통해서, 또 저와 상담을 통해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감동을 드리고 스스로 뭔가, 아, 그래, 나도 꿈을 가져야 되겠다. 뭔가 나도 이런 거 하고 싶다. 라는 그런 자발적인 그런 그 행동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동기가 유발될 수 있도록 그렇게 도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사랑하는 토닥토닥 힐링수다 가족님들, 오늘 어, 이 방송을 하면서 저 되게 행복했어요. 음, 내가 삶에서 많이 적용하고 있는 것들, 느끼고 있는 것들, 어, 그런 이야기들이어서 제가, 제가 또 추구하는 방향이어서 더 행복하게 방송을 했습니다. 어, 우리 토닥토닥 힐링수다 가족님들, 오늘도, 어, 어느새 이제 올 한 해도 마무리가 되어져 가는데, 어, 더 많은 감동으로, 어, 오늘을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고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제가 잘해드리겠습니다.